주님, 저희가 예수의 이름으로 모였나이다. 주님, 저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주님, 이곳에서 예수님이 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곳 되게 하소서. 주님, 이곳에서 저희가 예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낮아지고 부서지며 새롭게 바뀌는 곳 되게 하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연합됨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부활 생명으로 새롭게 하시는 주여, 주의 역사를 바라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9장입니다. 로마서 9장 13절부터 16절까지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로마서 1, 2, 3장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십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요. 그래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돼요. 의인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요. 이 믿음이 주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죽을 죄인임을 깨닫게 돼야 되죠. 그래야지만 죽을 죄인이 회개하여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죠. 그래서 로마서 1장, 2장, 3장에는 모든 사람의 죄가 구체적으로 나와 있으면서 이 모든 죄들에 대해서 사형에 해당하다고 이렇게 율법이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에 가서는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에 대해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4장에 가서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고 바랄 수 없는 상태인데 바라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아브라함이 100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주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그 믿음으로 의인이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 4장이죠. 그래서 로마서 6장에 가서는 이제 세례가 무엇인지가 나와요. 세례는 예수와 함께 죽어서 예수와 함께 장사 지낸 바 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로마서 4장에 지나서 로마서 5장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말하고 6장에 와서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여 장사 지낸 바 되고 예수의 부활하심과 연합되어 그 세례가 나와요. 그런 다음에 7장에서는 율법에 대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우리를 건져내랴. 그러다가 8장에 나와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에 와서 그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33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이들이 누굽니까? 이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에요. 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이게 누굽니까? 택하신 자들은, 이 택하신 자들은 그 앞에 28장의 29절 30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 택하신 자들이에요. 택하신 자들은 주님이 미리 아신 자들, 미리 정하신 자들을 부르신다는 거예요. 오늘날에는 여기 부르시는 거에 대해서는 다들 이의가 전혀 없죠. 왜냐하면 주님이 베드로를 부르시고 12제자를 부르셨죠. 주님이 부르셨어요. 그래서 부름받아서 온 사람들에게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한 다음에 수천 명들이 이제 예수님을 따르게 됐죠. 불러왔어요, 복음에. 그때 예수님은 기도하신 다음에 12명을 택하셨어요. 주님이 택하신 거예요. 12명을 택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은 전 삶을 부르신 대로 그렇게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따르게 되었어요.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부르신 이들을 의롭다 하셨어요. 오늘날에 우리에게 집중되는 말씀이 부르셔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미리 정하신 그들, 미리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신다는 거에 요 앞에 거는 거의 앞에를 안 말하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어려움이 오면은요, 어려움이 오거나 이기지 못하는 죄에 대한 죄책감, 아니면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 것만 같은 주님이 우리를 그만 살라나 보다, 이런 상황이 되면은, 이런 극한 상황이 되면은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나? 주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나? 주님이 나를 함께 하셔서 처음부터 나를 부르셨나? 그런 모든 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근데 로마서 8장에 이렇게 1장부터 구원에 대한 게 나와 있는데 오늘날에 이렇게 건너가는 게 문제예요. 저는 제가 믿고 체험한 것을 붙들고 특별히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거에 당연하게 집중해 왔죠. 그런데 지금 지나보면서 제가 소홀했던 것에 대해서 거기는 다 멈춰져 있었던 거예요. 제가 소홀했던 게, 저는 분명히 로마서 8장 30절을 소홀했어요. 평생을. 시작부터. 미리 정하신, 이거는 걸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미리 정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저같이 그럴 수 있어요. 저는 이거 정말 처음 예수 믿을 때부터도 이게 걸렸어요. 하나님이 미리 다 정해놨단 말이야. 이게 걸리는 거예요. 그런데 로마서 이 택하신 자들에 대해서 로마서 8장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마쳐요. 39절을 읽겠습니다. 이 택하신 자들에 대한 거예요. 이들은 이렇게 해요. 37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것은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런 거예요. 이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의 이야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느 누구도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들이 누굽니까? 다시 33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이 누구예요? 다 붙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한 다음에 9장에 와서요. 우리가 최근에 보고 있는 말씀들이에요. 뭐냐면 13절, 9장 13절 다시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구약 성경 끝에 나오는 말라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말라기서에 나오는 구절을 인용하는 거예요. 말라기서 1장 2절을. 뭐냐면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함과 같다는 거예요. 왜 야곱은 사랑했는지, 왜 에서는 미워하였는지 여기에 대해서 14절이 탁 걸리는 거예요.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이게 질문하는 거예요.
이 예정됐다는 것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이것이 정직하게요, 하나님이 불의한 걸로 보이는 거예요. 이 누굽니까? 탕자 이야기예요. 탕자는 아버지의 재산을 다 날렸어요. 그리고 돌아왔잖아요. 근데 아버지의 뜻은 잔치하는 거였어요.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씌우고 제일 좋은 옷을 입히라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예요. 근데 큰아들은 들어가지 않았어요. 즐겨하지 아니했어요. 왜요? 이 큰아들은 그 아버지를 볼 때 아버지가 불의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로마서에 자기 의로 유대인들이 자기 의로 주님의 의를 복종치 않는다는 거예요. 그 큰아들이 자기 의죠. 그래서 오히려 나중된 자가 먼저 되게 이 큰아들, 아버지를 버렸던 이 탕자, 이 작은 아들이 오히려 이 의를 선물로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동일한 이야기예요. 그런즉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이 야곱과 에서를 볼 때도 이거 좀 공평하지 않은 거 아닌가? 하나님이 야곱을 편애한 거 아닌가? 에서는 그럼 태어날 때부터 미워했다면 이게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누가 주인이냐는 거예요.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말한 다음에 아브라함을 얘기하지 않고 15절에 가서 바울이 모세를 이야기해요. 읽겠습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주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9절을 말씀을 지금 인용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그리고 이어서 말합니다. 16절에 이어서 뭐라 그러냐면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라는 거예요. 모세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모세를 따랐던 그 히브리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주님이 우리를 정말 지으셨나? 그 주님만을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모세 얘기를 한 다음에 주님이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사람을 불쌍히 여기리라. 이것만 받을 때는 다 받겠죠. 아, 당연히 주님 이러신 분이구나. 그런데 이렇게 말하던 17절에 가서 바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세 다음에. 모세랑 바로를 말하는 거예요. 야곱과 에서를 말하더니 바울이 이제는 모세와 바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에게 이르시기를 성경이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바로 너를 세웠다. 너로 말미암아 바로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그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고 너를 세웠다는 거예요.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시고자 하는 자를 완악하게 했다는 거예요. 이게 야곱과 에서의 대결을 말할 때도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고, 모세와 바로에 대한 것도 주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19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하겠느냐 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하였다는 것이 이 복중에서부터 주님은 난 이렇다라고 리브가에게 말했어요. 그러더니 이제는 모세와 바로를 대조해서 말하는 거예요. 바로와 모세에 대해서도 똑같이 말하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모세처럼 세우는 자, 바로처럼 하는 거에 대해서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 이야기예요. 21절부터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누구 이야기예요? 이건 바로 이야기예요. 계속 읽겠습니다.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긍휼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이게 바로왕 이야기죠. 23절부터 계속 읽겠습니다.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거는 히브리 백성과 모세 이야기예요. 이 두 가지를 계속 대비하고 있어요. 우리는 누구냐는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를 지으신 분, 우리 모두를 지으시고 바로와 모세를 그렇게 그 속에서 주님은 자기 영광을 나타내시려는 거예요. 바로를 통하여 자기의 능력을 나타내시고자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오래 참고 참으셨다는 거예요. 그들에 대해서. 그런데 그들에게 피해를 받고 괴로워하면서 부르짖었던 히브리 백성은요, 그것은 긍휼의 그릇으로 주님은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한 다음에 끝에 가서 이 9장 끝에요. 끝에 32절부터 31절부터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의의 법을 이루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이거예요. 큰아들도 이 부딪힐 돌에 부딪혔어요. 아버지에게 가기 싫은 거예요. 계속 읽겠습니다. 33절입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우리 의에 우리 의를 쌓고, 그럼 우리 의를 쌓는 것은 내가 철저히 주인이란 뜻이죠. 큰아들처럼. 그러면요, 예수님이 걸림돌, 거치는 바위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회개하지 않은 게 증거되는 거예요. 그래서 10장에 와서 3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래서 처음에는 불의한 자에 대해서 회개에 대한 복음을 전한 다음에 이제는 10장에 와서 자기 의를 세우는 자. 이게 큰아들 이야기예요. 이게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지금 아무리 평생 예수를 믿어도요, 사실은 내가 주인이고 자기 의를 쌓는 사람이 유대인처럼 많이 살고 있어요. 유대인과 똑같아요. 크리스찬들이 큰아들처럼. 그래서 주인이 안 된 거예요. 이것은 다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아니하여서 가나안 땅에 스스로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죽는 줄로 아는 거예요. 철병거만 보이고 포도나무가 그 정탐꾼이 둘이서 매화에서만 가져올 수 있는 풍성한 열매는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 이야기예요. 우리가 아무리 성경을 봐도요, 철병거는 보이고 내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그리고 아낙자손은 보이는 거예요. 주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포도 열매는 안 보이는 거예요. 에스겔 골짜기는, 에스골 골짜기, 라마데시골 골짜기가 다 포도인 거예요. 여기 골짜기거든요. 그걸 보고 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관심도 없어요. 육신에 있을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에서 말이 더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걸림돌이, 예수님이 걸림돌이고 거치는 돌이 돼버린 거예요. 길은 하나예요. 회개하는 자에겐 이렇게 돼요. 10장 8절을 읽겠습니다. 유명한 구절이죠. 사영리에 나오는 10장 8, 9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가 주로 시인돼야 돼요. 예수님도 시인하며란 단어는 이거예요. 맞아, 내가 주야. 너도 나를 주라고 하는구나. 이게 서로 일치돼야 돼요. 이들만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새벽마다 주의 말씀을 주님 살피고 주의 앞에 서나이다. 주님, 루터가 자기를 살피고 복음을 살폈던 것처럼 주님, 예수님이 주가 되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광야 같은 저의 신앙생활에 예수와 함께 죽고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며 예수와 함께 다시 살게 되는 역사를 얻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